안녕하세요. 개그맨 이문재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여러분께 좀 특별한 공간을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우리 안성 시민 여러분들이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는 공유 공간인데요. 이곳에 오면 소모임도 할 수 있고요. 회의도 할 수 있고요. 마음에 맞는 분들이 모여서 교류하고 소통할 수 있는 그런 곳입니다. 어떤 곳인지 궁금하지 않습니까? 지금부터 함께 하시죠. Let's get it! 네, 선생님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자, 일단 우리 시청자 여러분께 자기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안성시 시민활동통합지원단 사무국장 겸 공익활동지원센터장을 맡고 있는 김낙빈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자, 일단 처음부터 너무 궁금한 게 있습니다.
예.
시민활동통합지원단이요?
예.
이곳은 어떤 일을 하는 곳입니까?
전국에서 최초로 만든 건데요. 이제 중간 지원 조직이라고 설명을 하는데 너무 좀 어렵고, 다만 행정하고 시민을 이어주는 중간자 역할을 하는 조직이다 보시면 되는데요. 저희가 5개 센터가 있습니다. 마을공동체 지원센터, 공익활동지원센터, 도시재생지원센터, 사회적경제지원센터, 도농교류지원센터까지. 그래서 5개 영역에서 시민들과 같이 호흡하고 뭐 새로운 마을 아니면 새로운 시민 모임을 만드는데 같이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와, 말씀만 들어도 벌써 안성 시민 여러분들이 굉장히 부러워지는 <laughs> 그런 순간입니다. 예. 그리고 저희가 지금 나와 있는 이곳은 어떤 곳인지도 한번 설명을 해주세요.
예, 아까 설명드렸던 5개 센터 중에 이제 공익활동지원센터가 있는데요. 공익활동지원센터는 안성에서 이제 최초로 공유 개념을 좀 확산시키고 있어요. 서울이나 대도시 같은 데 가보면 이제 공유 공간, coworking space 같은 것들이 많이 확산이 돼 있는데 안성 같은 경우는 그동안 없었거든요. 그래서 새롭게 시민들이 모든 것을 공유할 수 있도록 하는 그런 매개체를 만들어 보자 해서 만든 거고요. 이 곳은 가치공도라고 그래서 시민들이 공간, 그 공간을 같이 공유하면서 서로의 만남을 이어가자, 마을을 새롭게 만들어가자, 그런 의미로 조성이 됐습니다.
그럼 지금 이쯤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이것인 것 같습니다. 여기가 어디에 위치해 있느냐. 이곳이 가장 중요한 거 아닐까요?
예, 여기를 이제 가치공도라고 만들어 놨는데 안성뿐 아니라 경기도 전역에서 지금 각광을 받고 있어요. 왜냐하면 여기가 공도읍이라는 곳에 있는데 그 공도읍에서도 시외버스 터미널 2층에 있습니다. 그 얘기는 다른 시군에 있는 분들이 오실 때 안성 IC로 들어와서 5분 만에 이곳에 올 수 있는 지리적 여건이 생기는 거죠. 또 하나 더, 공도읍에 사시는 주민분이 이제 5만 명이 훨씬 넘으셨어요.
네.
그러다 보니까 이 공간이 새로 생기다 보니까 이 주변에 있는 아파트 그리고 일반 주민들이 오셔가지고 점점점 월이 갈수록 시간이 갈수록 많이 이용하십니다.
일단 좀 아까부터 박수를 치고 있었습니다. 전 처음부터 박수를 치고 시작을 하고 있었습니다, 선생님. 예. 그렇다면 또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사실.
예. 예, 예.
이제 여러분께서 지리적 위치를 알았기 때문에 사실 또 이게 이 부분이 가장 중요한 게 아닐까요? 비용이. 이게 또 여러분, 이게 가장 중요합니다. 비용이 어떻게 될까요, 선생님?
기본적으로 대관을 할 때는 무료입니다.
자, 박수 한번 치겠습니다. 자, 모두 박수. 자, <laughs> 그렇습니다, 여러분.
예, 이 무료라는 게 어차피 저희가 안성시에서 운영하는 거기 때문에 시민들의 세금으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수익 사업을 하거나 아니면 종교나 정치적이지 않은 모임이라면은 언제나 경기 공유 서비스라는 곳에서 예약을 하시면은 대부분 무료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또 하나 또 궁금한 게 있습니다.
또 있습니까?
자, 오는 길 알았습니다. 이제 비용 알았습니다. 그러면 언제 오면 되느냐? 이게 또 중요하지 않습니까? 이용할 수 있는 시간이나 요일이 있습니까?
예, 보통 행정관서 같은 경우는 저녁 6시, 평일 저녁 6시 이후에는 개방을 잘 안 하려고 해요. 근데 저희는 다시 강조드리지만 시민분들의 편의를 위해서 사전에 예약만 하시고 저희랑 협의를 하시면은 저녁 6시부터 저녁 8시, 9시까지 가능하면은 저희가 해드리고요.
와,
또 주말에도 토요일 같은 경우에 대부분 안 하거든요. 근데 저희는 사전 예약만 되면 가급적 9시부터 저녁 6시까지 오픈을 할 예정이고 지금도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주말에도요. 다시 한번 박수 한번 치겠습니다. 최고입니다. 자, 그럼 이곳에 오면 어떤 곳들을 이용할 수 있는지 너무 궁금합니다.
예, 이곳은 이제 터미널 2층이라는 그 특수성이 있잖아요.
네.
그래서 1층에서 버스를 기다리다가 좀 한 30분, 40분 정도 시간이 남는다.
네.
그런 분들은 오셔서 또 라운지라는 곳에서는 예약 없이 오셔서 그냥 차 한잔 드시거나 책 읽으시거나 작업을 하실 수 있도록 마련해 놨고요.
아, 지금 아마 여러분들 지금 굉장히 궁금해하실 것 같아가지고 제가 빨리 소개를 시켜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함께 보시죠. 아, 선생님, 태양이 쫙 비치는 기운이 좋은 이곳, 이곳은 어떤 공간입니까?
예. 이것은 아까 설명드렸던 10인실 회의실입니다.
네.
보시다시피 뭐 TV부터 해서 회의를 하실 수 있도록 배치를 해놨는데요. 여기는 5명에서 한 10명 정도가 오셔서 자유롭게 시간을 즐기시는 곳입니다.
네, 아니 일단은 밖에 창이 크고 햇빛이 들어오니까 그냥 뭘 해도 잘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듭니다.
예.
아, 그리고 보니까 뒤에 지금 뭔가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저희가 말을 크게 하면 안 될 것 같은데 뒤에도 지금 수업 중인가요?
예, 저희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사전에 대관 예약을 하시면은 이렇게 오시는데 저희가 4월 달에 오픈을 했어요. 그때는 좀 적었는데 지나갈수록 계속해서 예약이 쌓이고 있습니다.
그냥 보기에도 뒤쪽은 공간이 굉장히 넓어 보입니다. 네, 공간도 한번 소개해 주세요.
예, 여기가 10인실이고요. 이 폴딩 도어를 지나가시면은 30명이 들어가실 수 있어요. 거기에 앰프랑 그리고 빔 프로젝트까지 돼 있어가지고 여기보다는 시설이 더 좋습니다.
네. 지금도 굉장히 열띤 회의를 하고 계신 것 같거든요.
예.
저희가 한번 이렇게 볼 수가 있을까요?
제가 한번 양해를 부탁드려볼게요.
알겠습니다. 여러분 함께 보시죠.
소개가 됩니다. 소개라는 게 사업을 시작하는 약간 조심한 게 평소에 힘들게요. 자리가 있는데 여러분들 사업을 하시면서 나중에 이 기록을 잘 해주시기 바랍니다.
선생님 반갑습니다. 자, 일단 시청자 여러분께 자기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반갑습니다. 예, 저는 안성시 신활력 플러스 추진 사업단의 코디네이터로 활동하고 있는 김기년입니다.
반갑습니다, 선생님. 오늘은 어떤 일로 오셨습니까?
네, 오늘 저희들 공모사업 대상자가 선정이 됐고요.
네.
그 선정팀을 대상으로 해서 오늘 고유번호증 발급 그리고 관련된 내용을 설명하기 위한 설명회 자리로 오늘 여기에 모이게 됐습니다.
이용하고 나면 좀 좋은 점 있을까요?
가치공도를 이용을 해봤는데요.
네.
상당히 대중교통도 편하고 접근성이 수월하고 그리고 공간이 적절하게 분배가 잘 되어 있어서 활용하기 아주 좋은 곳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러면 시민 여러분께도 많이 이용해달라고 한마디 해주세요.
네, 가치공도 안성의 넓은 회의실 그리고 휴게실이 있으니까 안성 시민 여러분들도 많이 이용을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선생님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일단 우리 시청자 여러분께 자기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안성시 양성면에서 콩나물과 숙주를 키우고 있는 청년 농업인 김소리입니다.
반갑습니다, 선생님. 자, 일단 지금 있는 이곳은 어떻게 알고 오시게 되셨어요? 네.
가치공도는 여기 말고도 안성 시내에 또 공익활동 통합지원센터가 있어요. 거기서 많이 활동을 하다가 여기가 새로 생겼다 그래서 저희는 회의 장소가 항상 좀 필요하거든요.
네.
그래서 회의 장소가 있게 되어서 또 예약을 해서 이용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럼 오늘은 어떤 회의를 하십니까?
저희는 지금 이제 농산물을 직접 키우는 여성 농업인 5명이 모인 단체로 안성시에서 신활력 플러스 사업이라고 로컬 푸드의 재도약을 위해서 하는 좋은 사업이 있는데 저희가 거기에서 이제 여러 기초과정과 이제 심화과정을 수료를 하고 저희가 이번에 지원 사업을 받게 되었어요. 그래서 그 지원 사업으로 저희가 농산물 꾸러미를 만들기 위해서 그 꾸러미의 디자인 작업을 하기 위해서 모였습니다.
그렇다면 앞으로의 계획도 한번 말씀해 주세요.
네. 더 많은 농가들과 더 많은 농업인들과 그리고 더 많은 소비자에게 찾아뵐 수 있도록 제품을 만들겠습니다. 신선하고 건강하고 맛있는 안성의 로컬푸드로 만든 농산물 꾸러미 많이 이용해주세요.
제가 지금 버스를 기다리면서 책을 좀 읽어봤습니다. 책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그가 당신을 사랑한다면 반드시 당신과 함께 있고 싶어 할 것이다. 그가 당신을 사랑한다면 반드시 당신이 원하는 행동만 하려고 할 것이다. 그가 당신을 사랑한다면 당신을 실망시키는 일은 절대 하지 않을 것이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 동네 정보통은 여러분들을 실망시키지 않을 것입니다. 오늘은 안성에 위치한 편리한 공유 공간이죠. 안성 가치 공도에서 함께 해봤습니다. 많은 분들이 모여서 교류하고 소통할 수 있다는 이런 곳이 있다는 것, 우리 지역 사회를 살아가는 시민 여러분에게 큰 힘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앞으로 이곳에서 여러분의 큰 꿈 이루시길 바라겠습니다. 안성 가치 공도 파이팅!